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카페에 락스 세척을 했는데 스펀지 여과기에서 잘 헹궜는데도 이제 락스 냄새가 난다, 어, 이런 질문글이 올라왔어요. 저도 오늘 어항 이십 개를 락스로 해서 어, 리셋을 하고 세척을 해놨는데요. 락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약간의 미세하게 어, 성분이 남아있다 하더라도 구피아에게는 그렇게 크게 영향을 주질 않습니다. 보통 삼십 배럭 기준으로 세척을 하기 전에 락스 뚜껑에 락스를 한, 한 뚜껑에서 두 뚜껑 정도만 넣으면 돼요. 세균들은 다 죽습니다. 다 녹아서 없어져요. 그러니까 그 정도 양만 넣으면은 딱 적당해요. 근데 너무 많이 락스를 넣게 되면은 여러분들 헹구시기도 힘드시고 청소하기도 힘드세요. 그러니까 미끌미끌거리는 거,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 어지간하면 없애야 되니까 락스를 넣으실 때는 진짜 소량만 넣으셔서 세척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또 많이 넣게 되면은 어항 수명도 많이 단축이 돼요. 그러니까 락스가 세균만 이렇게 해서 녹여서 없애면은 좋은데, 이게 이제 실리콘 같은 것도 이제 녹입니다. 아니면은 실리콘이 이제 들뜨겠죠. 그런 경우가 생겨가지고 어항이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수명을 상당히 빨리 단축을 시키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락스는 최소 양만 넣되 어, 어항 내에 모든 세균들하고 이제 박테리아 같은 게 이제 다 녹아서 없어질 정도의 양만 넣으시면 됩니다. 아, 락스를 넣을 때는 이거 어항을 세척을 해야 된다. 그럼 락스를 넣고 그냥 여과기 돌려서 가동을 하세요. 그리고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있다가 이제 세척을 하시면 그 안에 균들은 모두 다 녹아서 없어집니다. 세척을 하는 이유가 제로 상태로 만드는 거잖아요. 이게 만약에 물로만 헹구나면, 헹군다라고 치면은 균들이 남아있어요. 물로만 헹구게 되면. 그러면은 이제 락스를 넣어서 세척을 하는 게 제일 좋고 제일 간단해요. 락스는 사기도 쉽기 때문에. 그런데 어떤 분들 보면은 락스로 세척을 하면 안 된다, 뭐 이런 분들도 계시고 하기 때문에 해도 크게 무방해요. 제가 지금까지 계속 락스로 세척을 해왔고 지금까지도 계속 락스로 세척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제가 계속 꾸준하게 해왔던 방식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장담하고 어, 여러분들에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 락스가 정 불안하다 싶으면은 동물약국이나 이런 데 보면은 어항을 세척하기 위한 그 약품이 있어요. 동그란 알갱이로 해서 이렇게 있는데, 그것도 아마 락스로 해서 만들어졌을 거예요. 이렇게 물에 금방 이렇게 녹아버려 가지고 이렇게 해서 가동을 했을 때 이제 모든 균들이 녹아서 없어지는 그, 그게 있어요. 한번 찾아보시면은 <laughs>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락스 세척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여러분들에게 또 할 그 썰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수요일 날 눈이 엄청 많이 왔잖아요. 그때 제가 수족관에 도매로 넘기는 그 물고기가 한 백 마리 정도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고속버스 택배로 <laughs> 보냈고, 보내고 난 후에 어 제가 여수를 갔다가 그리고 다른 데 선, 선창인가 순창인가 산청? 산청인가 보다. 거기를 들렸다가 이제 집으로 오는 그런 케이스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수 그분에게 가서 이제 물고기를 가서 갖고 와서 이제 산청으로 가서 이제 물고기를 주고, 제가 여기에서 이제 핑크키티 두 쌍을 가지고 여수로 이제 내려가는 그런 일정이었는데요. 제가 여수를 가게 된 계기가 여수 사시는 그분께서 저에게 어항 내에 지렁이가 엄청 많이 있다, 이거를 조치를 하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냐, 이렇게 물어보셔가지고 저는 생각지도 않고 그냥 리셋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다 없애려면 리셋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거 미지지렁이 같은 경우에는 없애려면 좀 상당히 힘들어요. 그리고 얘네가 번식 속도가 <laughs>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또 어항 내에 이제 다른 물고기들이 있으면 약품을 섞기에도 그렇기 때문에 리셋을 하는 방향이 제일 좋아요. 그런데 이분이 그 안에 이제 구피를 빼가지고 다른 데 이제 채집통이나 이런 데서 어느 정도 키운 다음에 물잡이를 어느 정도 하신 후에 넣으셨으면 탈이 없었을 텐데, 이분이 이제 세척을 하면은 좋다라고 하시니, 했으니까 세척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물을 받아놓고 이제 가동을 했는데 바로 물고기들을 투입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물고기들이 많이 죽었어요. 아, 그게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이제 그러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택배가 두 분이 이제 바뀐 거예요. 두, 두 분 거만 택배가 바뀌는 바람에 이것도 난감하잖아요. 제가 또 이제 다시 보내드리면 되는데, 핑크키티 같은 경우에는 이분이 상당히 오래 기다리셨어요. 상당히 오래 기다리셔서 받았기 때문에 또 일주일 이상을 또 기다리시는 게 또 미안하더라고요. 그리고 산청 사시는 분은 카페에 아, 오늘이면 출발합니다, 내일이면 도착합니다, 이런 글들을 계속 올리는 거 보니까 되게 미안하더라고요. 그, 그, 그렇게 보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여수를 찾아가게 됐어요. 근데 여수를 찾아가기 전에 제가 여기에서 고속버스 택배로 수족관에 이제 도매 납품을 했습니다. 그걸 보낸 후에 여수 사시는 분이 네 시 사십 분에 이제 구피를 받으신 거예요. 근데 구피를 받으셔가지고 구피 상태를 제가 봐야 되기 때문에 봐야지, 아니면 여기서 떠갖고 가든가 아니면은 그냥 가서 그 물고기를 다시 받아서 넘겨주기만 하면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물고기 확인을 해야 되니까 택배를 무조건 받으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분이 네 시 반쯤에, 오후 네 시 반쯤에 이제 받으신 거예요. 받으셨는데 제가 동영상을 좀 찍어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부탁을 했어요. 했더니 이제 동영상을 잘 찍어서 보내주셨는데 물고기들 상태가 상당히 건강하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핑크키티 두 쌍만 싸들고 여수로 출발을 하는데, 여기에서 출발할 때는 눈이 안 왔었어요. 제가 다섯 시쯤에 출발을 했거든요. 그때까지만 해도 눈이 안 왔었는데 눈이 그때 이후로 이제 오기 시작을 했나 봐요. 여기에서 여수까지 이제 내비게이션을 치니까 삼백육십 킬로미터 나오더라고요. 가는 데만. 그래서 이제 여수로 출발을 했어요. 여수로 출발을 하면서 이제 아홉 시경인가 이제 그때 도착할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문자를 보내드리고 출발을 하는데 여덟 시 반부터 이제 이쪽 도매를 받아야 되는 수족관에서 계속 전화가 오는 거예요. 왜 택배가 안 오냐? 택배가 도착을 해야 되는데 아직도 안 왔다. 어떻게 된 거냐? 좀 연락 좀 취해봐라. 근데 제가 고속버스 택배를, 고택을 천안터미널에서 보냈는데, 천안터미널 같은 경우에는 고속버스 택배하는 이 회사랑 고속버스랑 이게 또 별개더라고요. 그러니까 고속버스 그 기사분의 핸드폰 번호를 안 적어주시는 거예요. 원래 적어줄 수 없다, 그게 규정이다, 우리는 따로 한다, 그래서 못 적어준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폰 번호 없이 보내드렸는데 여덟 시 반이 되도록 고속버스 택배가 이제 안 오고 있으니까 계속 이제 저에게 연락이 오는 거예요. 이제 연락을 취해야 되는데 저는 운전하는 중이었고 고속도로였으니까 일단 휴게소로 빠졌어요. 휴게소로 빠졌는데 여기 이제 천안 터미널이나 이런 데다가 전화를 하고 그러니까 이미 영업시간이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전화할 방법이 전혀 없는 거예요. 거기 기사분 핸드폰 번호만 있었으면은 그쪽으로 전화해서 어떤 상황이냐 이렇게 물어봤으면 되는데 그런 상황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아홉 시까지 계속 거기에서 이제 통화를 하다가 계속 지체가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홉 시경에 도착을 한다고 얘기를 한 다음에 출발을 했기 때문에 또 이분에게 이제 아홉 시가 거의 돼가니까 이제 전화가 온 거고, 그때는 제가 아직 휴게소에 있었고, 그래서 또 다시 상황을 열-, 얘기를 했죠. 이쪽에 지금 수족관에 도매를 넘겼는데 이쪽에서 아직 구피를 못 받아서 계속 연락이 오고 있다. 제가 이걸 한 다음에 좀 늦게라도 좀 도착할 것 같다. 좀 늦어질 것 같다. 이렇게 연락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또 죄송하죠. 그러니까, 어, 여수 도착해서 이분에게 이제 물고기 드릴 때까지 계속 죄송하더라고요. 너무 미안한 마음이 컸어요.
그래서 이제 수족관에 다시 연락을 했더니 이제 버스가 도착을 했는데, 이게 여섯 시 반에 도착해야 될 버스가 여덟 시 이십 분인가? 그때 이제 도착을 한 거예요. 기사분께서 또 이제 다른 곳에 있었던 거예요. 이제 버스가 계속 안 오고 있으니까. 도착을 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듣고 가서 이제 찾은 시간이 이제 아홉 시경이었어요. 그러니까 아홉 시에는 이제 종결이 된 거죠. 근데 늦은 이유가 눈이 엄청 많이 와가지고 차가 꽉꽉 막혀가지고 늦게 도착을 했대요. 근데 마찬가지로 이제 이쪽 터미널에서 이제 수족관까지 가야 되는데 퀵, 퀵 서비스 그 기사분께서 또 이제 차를 못 잡고 있는 거예요. 이제 눈이 너무 많이 오니까. 그래서 어쨌거나 수족관에서는 물고기를 열 시 넘어서 받았습니다. 받긴 받았어요. 그래서 <laughs> 이쪽은 다 끝났는데 눈이 엄청 많이 오고 있다라는 거를 그때 이제 알았어요. 이제 그때부터 이제 걱정이 되는 거죠. 이제 여수 갔다가 이제 산청을 갔다가 이제 집으로 와야 되는데, 걱정은 되기는 했는데 이미 거의 금방까지 갔기 때문에 끝까지 출발을 했어요. 이제 여수에 이제 도착을 했어요. 잘 무사하게. 그때 시간이 열 시가 좀 넘었어요. 그러니까 죄송하다라고 얘기 다시 드리고 또 물고기 드리고 물고기를 또 다시 받고, 그러면서 이제 이분께서 강정을 만들어 가지고 가면서 먹으라고, 애들도 있으니까 가면서 먹으라고 주셨는데, 아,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분명 이 영상 보고 계실 텐데요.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이제 물고기를 잘 받아서 이제 산청으로 갔어요. 이제 산청으로 가서 이분에게도 이제 물고기를 전해드리고 이제 물맛댐 잘 하시고 이제 투입을 하시면 됩니다 하고 잘 드렸어요. 근데 이제 이때부터 이제 눈이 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산청에서 내비게이션을 여기까지 찍으니까 그때 키로수가 이백팔십 킬로미터인가 이백구십 킬로미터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날 수요일날 운전만 거의 한 팔백에서 구백 킬로미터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산청에서 이제 아산으로 출발을 해가지고 오는데 그때부터 눈이 쏟아지기 시작하는데 앞이 안 보여요. 눈이 그렇게 많이 오고. 그래서 고속도로가 완전히 이제 바닥이 전부 다 눈이에요. 스키장이 스키장. 차 다니는 곳도 없고. 그래서 사십 킬로미터로 놓고 무사하게 아산으로 도착을 했는데, 도착을 하고 보니까 이제 새벽 다섯 시가 거의 다 됐어, 도착을 했어요. 그러니까 거의 한 열두 시간 정도 <laughs> 운전을 했는데 그날 진짜 어, 사건 사고가 상당히 많았어요. 이게 왜 그랬냐면은 택배가 그 전에 계속 연휴 기간이어가지고 택배가 밀려있는 상황에서 월요일날 택배를 보내려고 했었어요. 월요일날 택배를 보내려고 했는데 이제 우체국에서 택배 물량이 너무 많아서 안 보냈으면 안 보내는 게 좋다, 당일 도착이 힘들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 택배 같은 거 이렇게 시키잖아요. 그러면 택배 당일날 도착하는 경우 거의 없어요. 지금 온라인으로 택배 시키시면은 여러분들 택배 다음날 받으시는 경우가 거의 없으실 거예요.
요즘에 택배 집배원분들께서 코로나도, 코로나가 걸리는 경우도 있고 택배 주문이 워낙 많아가지고 지금 코로나가 되게 심각하잖아요. 심각한 상황이니까 너무 많으니까 이게 일이 자꾸 뒤로 밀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택배가 당일날 도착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무리하게 월요일날 안 보내고 화요일날 스물여덟 개를 택배를 보냈던 거고, 그러면서 두 분이 바뀌었, 다행히 그나마 두 분만 바뀌었기 때문에 다행인데 스물여덟 개를 보냈는데 또 여수로 출발을 하면서 이게 이제 사착이 일어나는 경우가 한 사착이 스물여덟 개 중에 사착이 다섯 건이 났어요. 다섯 건이 났는데 보통 제가 핫팩을 이십사 시간짜리를 쓰는데 이게 보통 이십사 시간 안 가는 것들이 꽤 있어요. 물론 이십사 시간 넘게도 가는 것들이 있는데 이게 뽑기 운이죠. 그러다 보니까 열두 시 이전에 받으신 분들은 멀쩡하게 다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열두 시 넘어서 받으시는 분들이 어 이제 데미지를 조금씩 먹던가 아니면은 이제 사착이 돼서 들어가든가 그런 경우가 생겨요. 지금 요즘 이번 주가 그냥 날씨가 상당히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이번 주도 계속 택배를 안 보내고 있는데 다음 주부터는 또 택배를 포장을 해서 또 이제 보내기 시작할 거예요. 다음 주는 그나마 이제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서 다음 주부터 다시 보내드릴 건데, 스물여덟 개를 제가 택배를 그날 보냈는데도 택배를 다 못 보냈었어요. 그러니까 남아있었어요. 그러니까 또 그분들에게 한 분 한 분에게 전화를 해야 되는데 이제 사착이 일어나고 이제 저걸 하면서 놓친 분들이 또 계셔가지고, 아, 택배를 왜 안 보내냐, 어, 연말에 시켰는데 왜 아직도 택배를 안 보내냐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 그분도 유튜브 보고 <laughs> 계실 텐데요. 정말 죄송합니다. 이게 계속 연락을 하고 연락을 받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좀 깜빡하고 넘어간 감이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죄송하고요. 다시는 이런 일 없도록 어, 최선을 다하고 계속 이제 적어, 노트에 적어가면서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번 주는 상당히 힘들었어요. 사건 사고들이 상당히 많아가지고 뭐 사착이야 뭐 다시 보내드리면 되는 거니까 이쪽은 상관이 없는데, 그래도 구피가 생명이다 보니까 조금 그런 감이 있었어요. 좀 무리해서 이제 택배 싸는 경우는 어, 요번이 마지막이었고, 어, 다음부터는 이제 무리해서 택배를 싸는 일은 어, 제가 없도록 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항 세척하는 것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어, 수요일날 있었던 썰도 풀었는데요. 제가 아마 이거는 이 일은 죽을 때까지 아마 잊지 못할 거예요. 상당히 고생도 했고 나름대로 어, 보람도 있었고 어, 그랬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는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할 거고요. 어, 뭐 다음 영상부터도 계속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어, 카페에서 이제 문의 들어오는 거 있으면 질문글이나 이런 거 있으면 제가 계속해서 영상으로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척을 하신 후에는 어항에 이제 락스 세척이나 뭐 이런 걸 한 후에는 온도가 맞더라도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환수했던 그 기준점이 있기 때문에 물잡이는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아, 바로 물고기를 투입하면은 어, 많이 죽거나 아니면 데미지를 많이 먹기 때문에 그런 일 없도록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 놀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